특약이 절대적이지 않은 이유. 임차인 A씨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전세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전세계약을 체결할 때 전세계약의 잔금을 지급하면 전세계약 주택에 설정된 근저당권을 말소하겠다는 조건의 특약을 계약서에 기재하였습니다. A씨는 잔금을 지불하고 입주하며 근저당권 설정 등기 말소를 요청하였으나 소유자인 B씨는 이를 이행하지 않았으며 A씨는 계약기간 만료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계약해지 통보를 한 상황입니다. 소유자인 B씨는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할 여력이 되지 않는다고 하며 지속적으로 기다려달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전세계약 시 잔금을 지급하면 주택에 설정되어 있는 근저당권을 말소하겠다는 조건을 특약으로 계약서를 작성하였으나 임대인 B씨는 해당 특약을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계약기간 만료로 전세보증금 반환을 요청하였지만 임대인은 기다려달라고만 합니다. 특약 위반을 이유로 임대인에게 계약 해제 소송을 청구할 수 있지만 보증금의 반환 여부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특약. 계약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특별한 조건을 붙인 약속으로 계약과 동시에 이루어지는 당사자 간의 특별한 합의 내용을 말하는데 해당 특약을 위반했을 시 어떤 조치를 취하고 어떤 내용으로 보상을 할지에 대한 내용도 함께 작성하게 됩니다. 여러 사례에서 특약의 위반에 관한 사항이 등장합니다. 특약이 전혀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소송 등의 근거로서 계약의 위반이나 해제 등에 대한 근거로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만 특약의 피해 보상이나 계약 해지의 등의 내용이 약정되어 있더라도 보증금의 반환이 반드시 이행되는 것은 아니니 보증금의 반환 문제는 특약과 분리하여 판단하여야 합니다. 주의사항. 계약서는 계약의 내용이 이행되지 않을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분쟁에 대비하여 작성하여 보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계약서를 작성하였다고 해도 계약서의 사항이 반드시 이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러한 점에 유의하여 선순위 근저당 등의 말소에 대하여 대응하여야 합니다.